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꼭!
나무 위에 경차가 걸려있는 걸 보신 거예요?
그렇고. 네네, 그렇습니다.
<gasps> 세상에.
그래서
Today hot news and 인터뷰.
네, 오늘 중부지방은 주춤합니다만 역대급 최장 장마가 남긴 상처가 적지 않습니다. 지역이 넓고 복합적인 도시 특성을 가진 경기도에서도 피해가 많았는데요. 현재 구호 활동은 어떻게 진행 중인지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박창규 구호복지팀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우, 장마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장마로 피해 입은 지역이 많은데요. 가평이나 안성 등등이 그렇죠?
네네. 네, 저희 경기도는 지난 2일서부터 저희가 31개 시군 전역에 호우경보도 발생됐고요.
네.
그 이후에 저희가 기준으로 어제까지 기준으로는 304세대 435명 정도의 이제 이재민도 발생했고, 또 3천여 명 넘는 그 임시 대피자들도 또 발생을 하셨었어요.
네네.
말씀하신 것 같이 이천 안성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경기도 내 한 13개 시군 정도에서 보면 이제 구호활동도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피해가 발생한 거는 사실 이천시 율면 산양저수지 제방이 무너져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근데 그쪽 지역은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이 또 많으셔서 대피소에 그러한 분들이 많이 또 오셨었고, 그리고 뭐 안성시는 뭐 죽산면 쪽에 주택 침수라든지 남양주시도 마찬가지로 하천 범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주택 침수가 많이 발생을 했고, 특히나 저희가 그 8월 5일에서 6월 6일 사이에 그 임진강이나 한탄강 그 수위가 높아지는 바람에 그쪽 파주 지역하고 연천 지역에 많은 주민들이 급하게 임시 대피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네네.
아유, 피해가 많았습니다. 이 피해 지역에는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절실한데요.
네. 네.
경기도 13개 시군에서 빠르게 구호 활동을 펼치고 계시죠.
네네.
재난 상황이 벌어지면 적십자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합니까?
네, 저희가 이제 적십자사라는 게 재난관리 책임기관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매년 뭐 재난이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상시로 그 재해대책운영본부를 운영하고 비상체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네.
특히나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31개 시군을 관리하는 부분적으로 적십자 10개 봉사관이 있고, 또 그 봉사관 아래 이제 그 적십자 봉사원들이 많이 계세요. 2만여 명이나.
네.
그래서 일단 재해가 발생을 하면은 이런 봉사원들 분들이 이제 재해 현장을 직접 즉시 이제 나가서 현장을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긴급 구호 세트나 취사구호 세트, 그리고 또 이제 이재민들이 쉴 수 있는 쉘터 등을 이제 설치를 해드리고요.
음. 네네. 어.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가장 대피했을 때 기초적인 이제 의식주를 해결해주는 차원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저희가 이제 조금 규모가 확대되면은 이동 급식 차량이라든지 이동 세탁 차량을 투입해서 그분들의 이제 생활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특히나 이재민들이 이제 심리적인 안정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를 저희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전문 상담가들을 이용해서 이재민들한테 상담 심리 활동 같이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뭐 기초적인 의식주뿐만 아니라 세탁이나 또 심리에 관한 부분까지 세심하게 살펴주고 계시네요.
네. 네, 네. 네.
자, 현재 구호 물품이 전달된 곳들이 있죠.
네, 네.
어떤 물품들이 전달됐습니까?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어제 기준으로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 긴급 구호 세트가 한 330개, 그리고 취사구호 세트도 한 12개, 그리고 이재민들 사생활 보호해 줄 수 있는 말씀드렸던 쉘터를 한 65동 설치해서 지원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각계각층에서 지원되는 어떤 뭐 급식류, 빵이라든지 생수 이런 것도 들어오는 대로 현장에 바로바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긴급 구호 세트라면 이제 일반 <clears throat> 청취자분들께서 잘 모르시겠는데 긴급 구호 세트에는 의류라든지 담요, 그리고 이제 일용품 세트를 한 세트로 구성해서 이재민들이 이제 기초생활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해드리는 거고요.
네. 음.
쉘터라는 부분은 이재민들이 이제 그 개인 프라이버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이렇게 구분을 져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텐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큰 텐트죠. 예.
그렇죠.
네.
4인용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그 세탁 차량 이런 부분은 사실 침수돼서 물이 빠지거나 이런 지역에 이 이재민들이 이 옷가지라든지 각종 뭐 세탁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입을 수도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초적인 부분을 해결해 드리고자 저희가 이제 5톤 트럭을 활용한 그런 세탁차라든지 한 번에 뭐 한 300명 분을 급식 밥을 지을 수 있는 급식차라든지 이런 거를 확보해서 이제 지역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음. 네.
우리 팀장님도 직접 복구에 투입되시고 그러셨나요?
네. 아, 그러면요.
그래요?
당연하죠.
그러면 현장 중에 특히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저희가 사실은 저희 직원들이 재난이 발생하면 뭐 언제든지 같이 이제 그 저희 봉사자들과 함께 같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작은 뭐 컨트롤 타워도 역할도 하지만은 현장에서 하는 거지만 제가 오래 근무를 하다 보니까 과거서부터 큰 재난에 많이 이제 참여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일이지만은 뭐 성수대교 사건이라든지 네, 그리고 삼풍백화점 사고 때도 현장에 있었고, 그리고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사실 90년대 후반에 상당한 몇 년간에 걸쳐서 상당히 수해 피해가 심했었거든요.
성수대교 붕괴 사고요? 어머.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연천, 동두천, 뭐 파주, 문산 이쪽에 이제 자주 나가게 됐었는데, 한 가지 뭐 에피소드는 그렇게 물이 꽉 도시 전체를 채우고 물이 빠진 다음에 이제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갔는데, 그 큰 뭐 공솔 가지 나무 위에 작은 요새 뭐 작은 티코, 요새는 안 나오겠지만은 티코 자동차가 그 위에 걸려 있는 모습도 보고,
네. 네. 나무 위에 경차가 걸려있는 걸 보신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gasps> 세상에.
그래서 웃지 못할 그런 목격도 했었고요.
<gasps>
저희가 제일 그래도 고맙고 감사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작은 그러한 정성을 해서 이재민들을 돕고 있지만은 그 돕는 과정에서 이재민들이 같이 눈물도 흘리고 또 이제 어느 정도 복구가 됐을 때 고맙다고 말씀하시면서 두 손 꼭 붙잡고 환하게 웃어주시는 모습, 그런 것들이 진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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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 평생을 많이 애를 써주셨네요.
네.
<laughs> 예, 안타까운 역사적인 순간순간 다 함께해 주셨어요.
네. <clears throat> 네.
자, 팀장님 정말 얘기만 들어도 저로선 참 아찔한데 거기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그동안 참 감사했고요.
네. 네. 아이고, 네.
끝으로 역대급 최장 장마가 이제 다음 주면 끝난다고 하는데요.
네네.
그래도 끝까지 조심해야 됩니다.
네네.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하죠. 네, 저희가 요번에 가장 긴 장마가 끝나는데, 사실 이 장마가 끝나면 바로 또 태풍이 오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네. 아하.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다시금 이제 정비를 하고 해야 되겠지만은, 특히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가 넓은 지역에 인구도 많고 또 도농복합 지역, 도심 지역 막 이래서 매우 다양한 재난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적십자사에서도 이제 2만여 봉사원님들과 함께 그 준비를 충실히 해야 되겠지만은, 저희 도민들도 요새 또 더군다나 코로나 같은 사회재난 때문에 아주 어렵게 계시지만은 그러한 방역 대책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재난에 관련된 그러한 준비 대책 이런 부분들을 잘 좀 따라주시면은 피해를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끝으로 수해 이런 구호를 통해서 이제 국민 경기도민들 적십자 믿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이러한 부분에 힘을 받아서 저희도 소임을 다 할 것을 또 약속드리고요. 또 우리 이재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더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팀장님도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 모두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박창규 구호복지팀장과 함께했습니다.